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계산기 배팅입니다. 오늘은 투자 방향을 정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현재의 유동성 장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최신 관련 기사부터 풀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시아경제 3월 16일 기사인데요. 코로나로 시중에 풀린 돈이 GDP의 1.6배로 역대 최대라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의 핵심 부분을 발췌했는데 필요시 천천히 읽어보시고 저는 표 한 장으로 요약해 설명하겠습니다. 한미 두 나라의 GDP 대비 통화량인데 환율 1,100원으로 환산해서 한화 조단위로 표를 정리했습니다. GDP는 우리가 1,900조이고 미국은 그보다 12배가 더 많습니다. 통화량 M2는 우리가 3,000조 정도 되고 미국은 일경 9,000조 가량으로 우리보다 6배가 많습니다. 그래서 GDP 대비 통화량은 한국이 1.6배, 미국이 0.8배 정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통속도의 통화량을 곱한 수치는 비슷한데 우리보다는 미국이 그래도 소비를 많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숨겨진 진실이 드러납니다. 미국에서 최근 2천조 경기 부양안이 통과되어서 미국은 정말 돈을 많이 푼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도 만만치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팬데믹에 돈 푸는 것 맞지 않나는 말을 할 수도 있겠으나 사실 우리는 K방역으로 코로나를 잘 피해간 나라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수출도 정상적으로 한 나라인데 GDP 대비 통화량이 미국의 2배이다. 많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2020년 이전의 데이터도 보았습니다. 소개한 기사에서 2020년 이전의 통화량을 간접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그래프를 게재하였는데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에 연도별 통화량을 표시하면 해석이 쉬운데 이 그래프에는 전년 동월 대비 증가율만 나옵니다. 2005년 이후 통화량이 매년 3에서 15%까지 증가했는데 리만 사태 때 최악이었고 최근 몇 년 사이 7% 정도의 증가율을 보이다가 작년에 10%대로 늘어났습니다.
연도별 통화량을 알고 싶어 통계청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아쉽게도 최근 자료는 정리되어 있지 않으나 추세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2011년 대비 2019년에 통화량이 2배가량 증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M2가 아니라 LF 기준인데 어쨌거나 증가한 배수는 M2와 거의 같기 때문에 이 그래프로 현황 파악하면 됩니다. 물론 유통속도가 점점 감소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우리나라는 계속 계속 통화량을 늘려오는 방식으로 세계 경제가 호황이고 우리 경제만 좋지 않았던 시기를 돈을 풀어 근근히 버텨오다가 2020년에도 돈을 풀어 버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경제 자체가 문제가 있어 왔다는 추정을 해봅니다. 2020년에는 미국이 돈을 많이 풀었으나 지금까지 누적된 결과로는 경제 규모 대비 우리가 훨씬 많은 돈을 풀었다고 해석이 되네요. 다음은 유동성 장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미국입니다. 미국은 부동산이 자산의 약 40% 수준인 것으로 알고 있고 금융자산은 60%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인기 있는 가상화폐는 미미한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팬데믹으로 금융자산이 순간적으로 크게 감소하고 부동산의 경우 도심의 오피스와 아파트에서 교외의 주택으로 이사를 하면서 종목에 따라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겠으나 크게 감소하진 않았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전체적으로는요. 그러고 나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고 그 결과 자산시장이 엄청나게 팽창하게 됩니다. 부동산은 조금 팽창하고 금융시장은 큰 회복 및 폭등으로 엄청 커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상화폐도 정책적으로 거품을 방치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궁금한 것은 유동성 장세가 끝난 상황입니다. 코로나 빠이빠이 하고 경기가 회복되면 풀었던 돈을 빼야 하는데 금융시장, 부동산 시장에서 갑작스럽게 돈이 빠져나가 버리면 실물 경제가 타격을 받을 것이므로 아마도 FM대로 하면 몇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돈을 빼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유혹이 생길 것 같습니다. 지하경제를 포함한 가상화폐 시장을 터트려버리면 실물 경기에 영향을 주지 않고 시중에 풀린 돈을 상당 부분 회수할 수 있으니까요. 또한 몇십 년 동안 돈을 살금살금 빼다가 코로나2라도 발생하면 낭패가 아니겠습니까? 개인적으로는 가상화폐 풍선에 바늘을 찌른다에 한 표입니다. 한국은 팬데믹 이전에 부동산이 80%, 금융자산이 20%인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가상화폐는 미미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팬데믹이 왔고 미국과 유사하게 부동산의 조금의 타격과 금융시장에 막대한 타격이 잠깐 있었고 미국과 똑같은 응급조치를 취합니다. 금리를 낮추고 돈을 푼 결과 원래 비대했던 부동산도 조금 더 비대해졌고 주식시장은 최저 수준 대비 2배 이상 비대해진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2017년, 2018년보다 기업 실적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요. 돈의 공기를 주입하여 풍선을 크게 만들었는데 우리도 미국처럼 바람을 빼야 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미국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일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야 팬데믹으로 경제가 안 돌아가는 상황에서 돈을 주입한 반면 우리는 수출 특혜를 본 상황에서도 돈까지 풀었기 때문에 뭔가 획기적인 변화로 폭발적으로 경제가 성장해야 돈의 주입을 멈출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상화폐를 터뜨릴 권한도 없고 가상화폐의 국내 시장도 미미하여 거품 붕괴 시 실물 경제에 더더 큰 타격을 주는 부동산에 너무 많은 자산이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대신에 화폐 개혁으로 지하 자금을 날려버릴 수 있다는 설이 있습니다. 아마도 시행하면 큰 혼란과 타격이 예상되고 동북아 최빈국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denomination 아르헨티나 등을 검색하시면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앞서 소개한 통화량에 대한 한국의 그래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계속 계속 돈을 풀어만 왔다는데 이를 줄이는 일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계속 가면 한반도에서만 사용하는 원화가 똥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고 진퇴양난인데 결과적으로 부채도 줄이고 통화량 증가율도 급감시키고 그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냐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원화가 무너진다는 것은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에게는 사망 선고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데믹 이후의 한국 부동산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면 금리는 위로 올라가야 하는 상황, 세금 펑펑 쓴 만큼 회수해야 하는 상황, 세금으로 LH 사태, 로또가 한동안 어려워진 상황, 문제가 터졌으니까. 정리하자면 부동산을 들고 있으면 고정 비용이 나가면서 로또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몇 년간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럼 부동산 안녕인지 부동산 안녕 바이일까요? 그 상세한 내용은 정확한 계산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